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이천십일 년식 이천십일 년 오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내비 스타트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싸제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만들어 놨네요. 스타트 버튼, 내비게이션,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통풍구, 블랙박스 투 채널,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연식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키로수도 짧진 않, 많진 않고요. 어, 내외장재, 내외장 깨끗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죠? 자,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올해도 더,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서 우리 회원님들한테 최대한 열심히, 어, 다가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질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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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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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팔일일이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